목사님. 아유, 감사합니다. 네.
네, 옹천 스님입니다. 오늘은 사 년 전에 바로 이 자리에서 자유 대한민국 자유항쟁을 부르짖다가 투쟁하시다가 이 자리에서 희생하신 네 분, 이정남 열사, 김혜수 열사, 김완식 열사, 김주빈 열사님의 추모 기도를 불교식으로 잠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각자 가진 신앙에 기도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목사님. 이불 양족종 기보아디오
최민호십니까? 최민호십니까?
네.
아, 저도 자유소년대 톡방이 있거든요.
예?
그러신 거 최민호신 것 같아서. 저도 톡방이 있거든요, 같이.
예. 예, 예.
톡방이 성중중 공조연 계속.